기자님, 주식과 펀드의 차이가 뭐예요?
주식과 펀드의 차이는 누가 투자하는가에 있어.
누가 투자하는가요?
쉽게 말해서 주식은 개인이 직접 하는 것이고 펀드는 전문가가 운용하는 거야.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주식은 회사가 경영에 필요한 돈을 받고 발행하는 증서야. 회사가 투자자들에게 이익을 나누어 줄 것을 약속하고 주식을 발행하는데 개인이 직접 증권시장에서 주식을 다른 사람에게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어. 펀드는 일반인으로부터 모은 돈을 전문가가 투자를 하고 얻은 이익을 나누어주는 금융상품이야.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전문가한테 맡기는 펀드가 더 나은 거 아니에요?
펀드는 전문가가 대신 투자를 해주기 때문에 수수료를 내야 해. 그래도 도치 씨가 말한 것처럼 투자 전문가가 주식 및 채권 등에 분산 투자하기 때문에 실패 위험이 적지.
장단점이 있네요.
주식과 펀드는 모두 예적금에 비해 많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돈을 잃을 위험성도 있어. 그러니 투자를 할 때는 항상 신중하고 꼼꼼하게 알아보고 해야 해. 알겠지?
넵!